베트남 다낭의 대표적인 관광지 바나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바나힐은 해발 약 천오백 미터에 위치한 휴양지로 아름다운 풍경과 다채로운 관광 명소로 유명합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명소는 단연 골든 브리지입니다. 거대한 손 모양의 구조물이 황금색 다리를 받치고 있는 이 다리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. 다리를 걷는 동안 탁 트인 다낭의 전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또한 프랑스 마을은 유럽의 중세 마을을 재현한 곳으로 고딕 양식의 건축물과 성당, 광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마치 유럽에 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다양한 레스토랑과 카페에서 식사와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바나힐로 가는 길은 세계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 중 하나를 통해 이루어집니다. 총 길이 약 오천팔백여 미터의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서 다낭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어 이 또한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. 테마파크는 다양한 놀이기구와 어트랙션을 갖춘 곳으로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. 어린이와 어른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기구와 공연이 마련되어 있어 온 가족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수목원은 다양한 식물과 꽃을 감상할 수 있는 정원으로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채로운 꽃과 나무들 사이를 거닐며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이곳은 자연을 사랑하는 방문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바나힐은 이외에도 여러 호텔, 레스토랑, 기념품 가게들이 있어 하루 종일 머물며 다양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. 이곳을 방문하면 다낭 여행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